대한민국의 모든 스쿨존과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노력에 패스넷의 보이스케어가 함께합니다. 인체에 무해한 클래스 일 등급 레이저 스캐너는 악천 후에도 고속 양방향으로 보행자를 감지합니다. 초지향성과 무지향성 스피커를 동시 운영하여 음성 사각지대가 없고 소음 민원은 최소화합니다. 제어 함체에는 스몬비 방지용 비콘 통신 모듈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카메라는 차량의 진입과 위험지역의 보행자를 감지하여 보호합니다.
횡단보도 내에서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마세요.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신속히 안전한 인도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패스넷 보이스케어는 신호등이 없거나 꺼진 횡단보도에서도 보행자의 진입과 차량을 감지하여 보행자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케어는 정교한 음성 출력을 지원합니다. 시간별로 볼륨을 설정하고 음량을 적절하게 조정한 두 개의 스피커를 이용합니다. 초지향성 스피커는 인도 끝까지 안내 음성을 전달하고 무지향성 스피커는 음성 사각지대를 없애줍니다. 건조한 기계음 대신 전문 여성 성우의 목소리로 안내되어 거부감이 적습니다. 팬과 환기창, 그리고 방열판이 없는 저발열 함체에는 먼지 유입이 없습니다. 장시간 고장 없이 운영할 수 있습니다. 패스넷 스쿨존 앱이 설치된 스마트폰이 보이스케어 설치 구역에 진입하면 진동이 발생하고 이어폰으로도 음성 안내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화면이 잠시 차단되어 보행자를 보호합니다. 긴급 통화와 수신 통화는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에 몰입하기 쉬운 어린이들의 사고 예방 효과가 높습니다. 패스넷 보이스케어 제품은 표준 제품과 스몬비 방지 스쿨존 제품으로 공급됩니다. 보이스케어 이백 다시 일은 조달 우수 인증 제품입니다. 보이스케어 이백 비는 스몬비 방지 비콘 통신 모듈이 내장된 엔이피 신제품 의무 구매와 조달 우수 인증 제품입니다. 패스넷 보이스케어 제품은 삼십 개 이상의 지자체에 설치되어 보행자와 어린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모든 보행자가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을 때까지 패스넷의 노력은 계속됩니다.